다음 중 역수를 이용하여 계산한 것을 모두 고르시오. 역수라고 하는 건 곱해서 일이 되는 두 수를 서로의 역수라고 하는 것이죠. 따라서 곱해서 일이 되는 식을 찾으면 되는 거예요. 그러면 일 번과 이 번의 경우에는 덧셈과 뺄셈이니까 제외하고요. 그 다음에 삼 번을 볼게요. 곱해서 일이 되었어요. 즉 이렇게 약분해 보면 일이 되죠. 따라서 칠분의 사와 사분의 칠은 서로의 역수가 되는 거예요. 그 다음 이분의 일 곱하기 이 곱해서 일이 되었네요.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일이죠. 그러면 이분의 일의 역수는 이고 이의 역수는 이분의 일이 되는 것이더라. 역수를 이용했어요. 오 번에 보면 일 곱하기 일은 일이에요. 그럼 두 수를 곱했을 때 우리 일이 되는 식을 찾기로 했으니까 이것도 답이겠죠. 무엇을 알 수 있나요? 일의 역수는 바로 일이다라는 것을 알 수 있네요. 역수를 이용해서 계산한 것을 모두 고르면 삼 번, 사 번, 오 번을 골라야 합니다.